인생은 파크골프다. 나이스 파크.
아유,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저의 스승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진윤석입니다. 저는 평택시 교육이사로 있습니다. 또 대표 선수단에 발탁된 선수이기도 하고요. 어떻게 우연치 않게 이문재 씨 만났는데 파크골프에 너무 진심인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가르쳐보고 싶은 그런 욕심도 생기고
선배를 만나러 오는 길에 이제 구름이 걷히고 <laughs> 태양이 내리쬐면서 문재야, 네가 갈 길은 이곳이다. 마치 바다가 갈라지듯이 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
사실 오늘 여러분 파크골프 입문자들이 어떤 것부터 숙지를 하고 파크골프를 시작해야 되는지 이론 수업부터.
그렇죠. 우선 기본이 이제 어느 정도 알아야지 파크골프란 또 어떤 것이냐.
네.
초보자들이 그냥 파크골프 하면 어렵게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런 완전 기초적인 거, 기본적인 틀을 제가 한번 문재 씨한테 하나하나 교육을 시켜가면서 훌륭한 선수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나이스 파크.
안녕하세요. 파크골프 교육을 맡은 진윤석입니다. 일단 파크골프 하면 공원에서 채 하나로 갖고 치는 운동입니다. 골프와 틀리게 여러 가지 채를 필요하지 않고 채 하나로 공 하나만 갖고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지금 문재 씨가 이렇게 가방을 지금 들고 계신데 내려놓으십시오. 네?
지금 안 씁니까?
아, <laughs> 지금은 맞습니다.
아니, 안. 나이스 파크.
기본적으로 파크골프는 공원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거리가 사십 미터에서 최장 백오십 미터까지 해서 파쓰리, 파포, 파파이브라는 기준을 갖고 이 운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
저 질문 있습니다. 파쓰리가 뭡니까?
파쓰리는 세 번의 티샷을 이렇게 하셔서 홀컵까지 오는 동안에 예, 아, 티샷은 예, 아, 이렇게 되시면 이제 네네, 자, 공을 처음 치는 곳을 티샷이라고 합니다.
네. 저, 저 질문 또 있어요. 티샷은 뭡니까? 제가 진짜 아, 아무것도 몰라요, 여러분. 제가 아예 아무것도 몰라서. 아.
그 구간에 네모나게 매트를 깔아 놓은 것이 있는데 그 부분을 teeing ground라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거기서 공을 처음 치는 것을 티샷이라고 표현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나이스 파크. 지금 문재 씨가 전혀 아무것도 모르듯이 지금 여기 teeing ground 티샷에서 여기 홀컵에 있는 이 거리를 사십에서 백오십 미터의 기준점을 둡니다.
네. 네. 네, 네.
예, 그러면 여기서 세 번에 들어가는 것을 파쓰리라고 하고, 처음 쳐서 하나, 둘, 세 번에 들어가는 건 파쓰리라고 표현하고, 여기 구간이 좀 더 깁니다.
파쓰리. 음.
육십 미터에서 백 미터까지 돼 있는 부분을 파포로 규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 구간은 네 번에 들어가는 부분을 파포라고 합니다.
음.
그러면 다섯 번째 역시 백오십 미터까지 기준을 두는데 역시 다섯 번에 집어넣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을 기본적인 형성을 파라고 표현합니다.
파.
네, 그래서 이렇게 세 번에 집어넣고 네 번에 집어넣고 다섯 번에 집어넣고 하는 이 기본적인 룰을 만들어 놨습니다.
네네네네.
네 홀씩 규정을 져서 파삼 네 홀, 파사 네 홀, 파오 한 홀 해서 기본 라인을 구 홀로 해서 한 구장을 만듭니다.
네.
A 구장이라 표현하면 그렇게 파삼 네 개, 파사 네 개, 파오 한 홀 해서 구장 아홉 홀을 한 구장으로 만듭니다.
아, 아까.
그래서 이렇게 형성이 된 구장에 처음에 이 기본적인 룰을 알으셔야 하지만 가장 기본적인 에티켓이 있습니다. 그립도 잡아야 되고, 그 다음에 구장에 들어가셨을 때 내가 어떻게 상대와 불편하지 않게끔 라운딩에 대한 기본적인 틀을 만드는지, 이런 부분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음. 구, 구장 딱 들어가기 전에 국기에 대한 경례.
네. 아니, 그러진 않습니다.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아,
예, 일단 기본적으로 세 명에서 네 명이 한 조를 이루고요.
네.
<laughs>
경, 경건한, 경건한 마음으로, 파크 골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미안한 마음으로 들어가기 전에
아.
하고.
나이스 파크.
그 첫 번째 구장을 A 구장이라고 하고, A 구장의 색깔은 깃발을 적색으로 해놓습니다.
네.
붉은색으로. 구장마다 또 색깔을 규정을 줘서 이 공을 치시는 분들이 표시만 보고 아, 이 구장이 무슨 홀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게끔 인식을 하기 위해서, 예, 그렇게 색깔별로 나눠줍니다.
보통 A 구장을 적색으로.
적색으로 하고. 예.
그럼 비, 선생님께서는 A 구장을 좋아하십니까?
네. 저희는 지디구장에서는 A 구장을 좋아합니다. A 구장이 보편적으로 가장 좀 무난합니다.
아, 보통
예.
아니, 항상 의상도 붉은색을 입으셔요.
나이스 파크.
어디까지 했죠? <laughs>
그리고 이제 파크 골프는, 그래서 골프는 기본적으로 칠십이 타를 규정으로 하는데 파크 골프는 육십육 타를 규정을 합니다.
네. 육.
나인홀을 해서 삼십삼 타를 한 구장의 기준점으로 파를 봅니다.
음.
그래서 삼십삼 타, 삼십삼 타 하면 육십육 타가 됩니다.
네.
십팔 홀을 규정을 잡았을 때.
네.
골프는 칠십이 타를 규정을 하는데 파크 골프는 육십육 타이기 때문에 그만큼 차이가 좀 있죠. 예.
네.
그래서 파크 골프는 훨씬 골프보다 수월합니다.
예. 아, 그 뭔가 이 룰을 이제 이해했습니다.
예.
네.
나이스 파크.
자, 이번에는 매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매너는 같은 동반 라운드 하시는 분들끼리 불편하지 않게끔 서로 지켜야 되는 예절입니다. 그러면 네 명이 라운딩을 하시는데 한 분이 타석에 올라갔다. 이러면 나머지 세 분들은 시야에 나오지 않게끔 뒤쪽 대각선 쪽으로 오른쪽 어깨 뒤편이나 아니면 등 뒤쪽에 서서 계시는 게 좋은데, 백스윙을 하는데 고개를 돌렸을 때 오른쪽에 보이셔요.
네.
그러면 시선이 잡혀서 이 매너 위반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이 샷을 하려고 올라가셨을 때 주위에 계신 분들은 멈춰주시고 행동을 안 해주시고 소리를 안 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아예 집중할 수 있도록요?
그렇죠. 예, 왜냐하면 이 한 샷 한 샷이 굉장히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이 골프라는 자체가 좀 약간은 매너 운동이라 어, 친구들끼리 하실 때 오히려 못 치면 good shot 하고 잘 쳤을 때 에이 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얘는 또 반대로 그냥 기본적으로 어, 잘 쳤을 때 오히려 good shot 하고, 예, 못 쳤을 때 좀 안타까운 마음에 속으로는 잘했어 하지만, 예, 겉으로는 아우 나쁘지 않습니다 하고 이렇게 위로를 해주는 이런 좋은 매너를 습득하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예, 네. 아, 그렇습니다. 방금 전에 여기 앞에 선배님들 치는 거 보니까 잘 쳤다고 막 뭐라 하시던데.
예.
나이스 파크.
여기 뭐, 잠 잘 잤냐? 뭐 좋은 꿈 꿨냐? 막 그러고 뭐라.
그렇죠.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예, 자기들 멘탈을 조금 더 즐겁게 하기 위해서.
어르신. 아, 멘탈.
그렇죠. 이게 멘탈이 강해야 됩니다.
아.
이게 골프가 약간은 이게 남의 불행이 나의 행복이고 <laughs> 너무 잘 치면 내가 좀 신경을 많이 쓰니까 또 내가 불행해질 수가 있으니까 은근히 이 라운딩을 하면서 신경전을 많이 보입니다.
네. 아.
예, 겉으로는 웃지만 예, 저 또한 역시 마찬가지고요. 예.
첫 번째 매너는 이제 공을 칠 때 뒤에서 이제 배려해줘라.
네. 예. 그렇죠.
조용히 해주고.
네, 네. 네.
음.
두 번째는 이제 시야에 들어오지 않게끔, 예, 해줘라.
네. 아, 시야에 안 들어올 거면.
네. 그리고 이제 가장 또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그 생각을 못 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이 티박스에 올라가면 티가 이 점 삼 센티미터인데 요만큼 올라와 있습니다.
아.
거기다가 티에다가 공을 올려놓고 샷을 하고 나면 이 티가 뒤집어져 있거나 밖에 이렇게 나가 있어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본인이 샷을 하고 나서 그거를 그 위에다가 이렇게 바로 다음 분이 공을 올려놓을 수 있게끔 올려놓고 가주셔야 되는데, 대부분 모든 구장, 구장에서 보면 그냥 치고 가셔요.
음.
그러면 다음 팀이 왔을 때 다음 타석에 들어가신 분이 그걸 다시 뒤집어 놓고 하는 가장 기본적으로 안 지켜지는 이 매너 중에 하나가 법 이거더라고요.
아.
제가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는. 그러니까 문재 씨는 제가 그거부터 교육을 시킬 거예요.
네.
필드 나가시면 스윙을 하고 나서 그거부터 잡아놓는.
네. 제자리로.
네.
알겠습니다.
제가 많은 부분들의 이제 교육을 이렇게 하는데도 금방 잊어버리셔요. 너무 쉽게 생각하셔서.
음.
그래서 안타까움이 좀 있습니다. 그 부분은.
꼭 기억하겠습니다.
네.
항상 제자리로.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나이스 파크.
이제 경기를 하면서 지켜야 되는 에티켓이 또 있습니다. 첫 번째는 티샷을 하고 나가셨을 때 홀컵과 가장 거리가 먼 사람이 먼저 진행을 하게 됩니다.
네.
공이 지금 티샷을 여기서 치셨는데 홀컵이 여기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친 공이 여기가 있고 타인이 친 공이 여기 있습니다.
네.
그러면 홀컵이 먼 사람부터 샷을 먼저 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공에 가까운 사람이 먼저 진행을 한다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네.
뒤에 있는 사람을 끌고 같이 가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그래야지 같이 문제가 없게끔. 왜 그러냐면 이제 문재 씨가 예를 들어서 먼저 여기 쳤는데 공이 여기 와 있어요. 급한 마음에 먼저 뛰어와서 여기서 치겠다고 서 있으면, 예, 여기서 치시는 분이 공을 땅 쳤는데 공이 잘못해서 문재 씨를 맞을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러면 서먹서먹해지죠.
굉장히 그러면 복잡한 상황이 벌어지죠.
<laughs> 그러면, 그러면 좋게 운동하러 왔다가 서먹서먹해지죠.
그렇죠. 예, 골 항시 치고 나서 공이 제일 멀리 있는 사람과 같이 가면서, 예, 몰고 간다고 표현해야 되죠. 양머리 하듯이, 예, 몰고 간다고. 그러면서 홀컵에 가깝게 진행을 하는 그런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런 에티켓들을 좀 지켜줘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또 티샷을 하고 나서 자기 쳤다고 먼저 앞에 나가셔.
어, 그러면은
그러면 뒤에서 다음 분이 치셔야 되는데 앞에 나가 있으면 못 치죠.
네. 못 치죠.
이제 그런 에티켓들도 굉장히 중요한 에티켓인데 안 지키셔요. 급한 마음에. 제가 지금 문재 씨한테 교육하듯이 교육을 안 받으면 구장에 못 들어가게 규정을 짓는 구장들도 있고 협회도 있습니다.
네. 아, 그럼, 그럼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게 굉장히 필요하죠.
네. 네네네네.
예. 그래서 저희 평택시도 여태까지는 그런 교육에 대한 규정이 없었는데 올해 이제 협회장님이 바뀌면서 새로운 운영진들이 바뀌면서 그걸 가장 기본적인 원칙으로 삼고 이렇게 교육을 하게 됐습니다.
저번에 협회장님 화가 엄청 많던데요.
그렇죠. <laughs>
나이스 파크.